고추가루 오래 먹으려고 냉동실에 넣었는데요.
그게 바로 문제란다.
네? 왜요? 여러분은 어떻게 보관하시나요? 보기 전에 화면 톡톡. 건강이 빨갛게 따라옵니다. 고추가루는 냉동실 보관이 더 오래 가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 않단다. 냉동실에서 꺼낼 때마다 결로가 생기면서 수분이 들어가.
그게 뭐가 문제예요?
그 수분이 곰팡이랑 산패를 부르는 거지. 색깔, 맛, 향까지 다 망가진단다.
와, 저 진짜 잘못 알고 있었네요.
그래서 고추가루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유리병에 넣어 꼭 밀폐해서 상온 보관이 정답이야.
요점 정리. 냉동실 꺼낼 때 결로 수분 유의, 수분이 곰팡이 산패 유발, 고추가루는 상온 보관, 서늘 건조 밀폐, 유리병 삼 개월 내 소비 권장. 참고자료 농촌진흥청 식품저널 대한영양학회.
건강요점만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
좋아요와 구독은 건강의 양념이지.